네, 안녕하세요. 박주환입니다. 이전에 amiibo 카드 1탄을 리뷰했었는데요. 몇몇 분들이 amiibo 카드 수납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무인양품에서 판매하고 있는 카드홀더 사이드 수납 세로형 60포켓 제품입니다. 규격은 55 곱하기 91mm이고요. 구성은 카드홀더 1개와 제목을 쓸 수 있는 스티커 종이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굳이 이걸로 사용 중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첫째, 겉면에 아무런 상표 같은 게 없어서 디자인이 아주 심플하고요. 둘째, 포켓이 60개나 되는데 한 포켓당 한 장씩 여유롭게 수납이 되기 때문에 스위치에 amiibo 인식할 때 굳이 꺼내지 않아도 돼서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셋째, 동물의 숲 amiibo 카드는 400장이 넘어가기 때문에 많은 카드를 넣을 수 있어야 하는데 저렴한 가격 때문에 여러 개를 구매하여 사용해도 부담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하여튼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품질도 좋기 때문에 아쉬움 없이 사용하고 있으니 추천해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